혹시 전남친 토스트라고 아세요? 최근에 지구오락실에서 영지소녀가
아니? 전남친 토스트야! 전남친이 안 들어갔는데 전남친 토스트라네? 이거 어떡하지?
이게 원본이 뭐냐 하면 이 짤이거든요? <laughs> 고양이. 궁금했던 레시피 결국 전 남친한테 물어봄. 전 남자친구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. 뭐해? 진짜 오랜만이다. 이렇게 보냈. 그러게 진짜 오랜만이네. 나 그냥 폰하지. 아, 혹시 저번에 너네 집에서 네가 해준 거 기억나? 무슨 토스트 같은 거였는데 잼 바르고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서. 참고로 이걸 구실로 어떻게 다시 해보자는 건 아니니까 진짜 레시피만 알려주라. 하니까 전 남자친구가 레시피 알려주거든요. 아, 식빵에 크림치즈 바르고 블루베리 잼 발라서 렌지에 10초 이렇게 알려주고, 어이없겠지만 혹시 잼이랑 크림치즈 어디 건지 알려줄 수 있어? 어이없는데 웃겨서 말해줄게. 크림치즈는 마담 로익, 잼은 엄마가 만들어서 보내준 건데 샹달프 거로 해도 맛있어. 맛있게 먹어. 진짜 미안한데 빵은 구워서 해? 야, 너 진짜 이게 목적이네. 토스트기에 구워서 해야 돼. 감사 감사. 이 대화, 이거 이 짤로 유명해진 레시피거든요. 전남친 토스트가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오늘은 그냥 식빵하고 크림치즈, 전 남친분이 알려준 대로 마담 로익 크림치즈로 샀고 잼도 샹달프 걸로 샀습니다. 샹달프 블루베리 잼. 뭐 간단하죠? 빵은 토스트를 해가지고 크림치즈 바르고 블루베리 잼 바르고 렌지에 10초 돌리면 끝이니까. 냄새 좋아요. 여기 페이장 브레통? 여기 휘핑크림으로 케이크 만들면 진짜 맛있어. 맛있어요. 크림치즈도 되게 퐁신하고 전남친 토스트 완성입니다.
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블루베리 잼은 처음 먹어보는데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? 여기 크림치즈가 되게 부드럽고 살짝 짭짤한데 좀 이렇게 과육이 살아있는 블루베리 잼이 올라가니까 살짝 뭔가 단짠도 있으면서 너무 맛있어요. 음료 만들어야 되는데. 한 번쯤 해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더 해 먹어야겠다. 그럼 안녕!